익산시는 올바른 생활 폐기물 배출 문화 정착을 위해 현장 점검과 교육 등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한정된 인력으로 시민의식 변화를 주도하기에는 물리적 한계가 분명합니다. 교육과 점검이 일시적인 계도라면 제도는 시민의 삶 속에서 상시적인 가이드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자원순환의 첫 단추인 올바른 분리배출은 실천이 쉽지 않습니다. 지난해 익산시는 일일 생활 폐기물 배출량이 약 223톤에 달하지만 여전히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뿐만 아니라 소각 불가능 품목이 뒤섞여 배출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장에서는 봉투를 뜯어 일일이 다시 골라내야 되는 재선별 작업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의 가장 큰 원인은 한눈에 알아보기 힘든 불친절한 정보 전달 방식일 것입니다. 현재 우리 시 종량제 봉투는 작은 글씨와 단색 위주여서 시력이 좋지 않은 어르신이나 한국어가 서툰 외국인 거주자들에게는 배출 방법을 이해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종량제 봉투는 단순한 수거 용품이 아니라 시민이 가장 가까이에서 자주 접하는 생활 속 환경 정책 수단입니다. 첫째, 종량제 봉투에 픽토그램 디자인을 도입해야 합니다. 둘째, 외국어 표기 및 손잡이 모양 개선 등 시민 편의를 높여야 합니다. 셋째, 규격별 탄소 배출량을 표기해야 합니다. 봉투 디자인 개선은 단순한 외형 변화가 아닌 친절한 행정과 깨끗한 익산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